안녕하세요. 반응모아입니다. K팝 데몬 헌터스는 전 세계적으로 큰 성공을 거두며 넷플릭스 최고 시청 영화 중 하나로 꼽혔지만 중국 내에서는 문화적 논쟁이 불거졌습니다. 중국 네티즌들의 반응은 주로 문화 도용 논란에 집중되어 있으며 불법 스트리밍을 통해 본 시청자들의 비판이 두드러집니다. 중국 네티즌들은 K팝 데몬 헌터스에 대해서 어떤 반응을 보였을까요? 댓글 내용에 스포일러가 있을 수도 있으니 주의해 주시길 바랍니다. 정말 시원해 죽겠어요. 노래가 정말 좋아요. 이렇게 남자 배우가 하늘에 제사를 지내는 법력이 끝없는 줄거리를 사랑했는데 결국 이 노래는 정말 시원했어요. 케팝이 올해 가장 듣기 좋은 노래들이 여기에 다 있다. 뮤직비디오 보면 걸그룹 위주로 보이그룹과 연애라인이 왜 나와? 못 견디겠어. 컨셉 만점, 뻔한 스토리, 음악이 일품, 특수효과가 너무 좋아. 내가 보고 싶은 애니메이션이야. 유일한 단점은 분량이 충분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분량이 충분했다면 줄거리의 전개가 이렇게 딱딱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노래는 듣기 좋고 인물은 눈을 즐겁게 하며 줄거리는 매끄럽고 오락은 가득하며 웃음 포인트는 가볍고 주제는 명확합니다. 그런대로 깔끔한 한류 오락물, 스토리텔링, 그 외 모든 면에서 뛰어났고 특히 음악과 트와이스가 열창했다. 케이팝의 문화 수출에 감개무량하다. 이 설정을 생각해낸 사람은 천재지만 저는 사자보이즈가 더 좋아요. 싱글서클 소다 팝이요. 보이그룹 모델링도 너무 못생겨서 토할 것 같아. 그 밖에 줄거리가 지루해. 광고 질감 좋아. 줄거리는 아주 간단하고 한눈에 알아맞히지만 캐치프레이즈 미술은 정말 가산점이야. 노래 너무 좋아. 남자 귀신이 너무 멋있어. 이야기는 별로 새로울 것이 없고 특별히 한국 단체 한국 드라마의 다양한 저속한 줄거리를 부각시켰다. 하지만 스타일리시하고 촌스러움이 극에 달한 것도 재밌어요. 줄거리 빼고는 어디든 다 좋아. 훈남미녀. 스토리는 별로지만 애니메이션과 음악적 표현이 강하다고 말했다. 리액션 너무 추상적으로. 하지만 미안해. 역시 팝이 잘 듣는 걸 못 참겠어. 정통 한류 스타 잘 만들었지만 따분했다. 팝 자체만큼이나 세련되고 지루하다. 넷플릭스 영화 역대 최다 관람객수래. 그래서 인간의 희비는 결코 통하지 않는다. 한류 수출, 설정이 재밌어. 케이팝 마녀사냥 대 악마 보이그룹. 실사판으로는 블랙핑크 대 비티에스. 남자 아이돌의 모습으로 수많은 팬들을 매료시킨 악마들. 웃겨 죽겠다. 음악에 빠져서 너무 보고 싶어요. 티저가 그냥 팝그룹 요소가 들어간 아메리칸 애니메이션 같은데? 요즘 이카팝 마녀사냥이 아주 핫하군요. 이번엔 정말 미인 탐구에 성공했네요. 아이가 팝 마녀사냥을 보고 그 안에 있는 노래를 좋아하자 나에게 다시 한국어를 가르쳐달라고 돌렸다. 케이팝 마녀사냥의 그 노래 골든이 궁금해서 갔는데 아이브이의 그 아이엠이랑 비슷하네요. 정말 좋은 걸그룹 콘셉트였어요. 케이팝 마녀사냥을 하면서 보고 있어요. 줄거리는 별로 관심 없었는데 노래는 좋더라고요. 케이팝 마녀사냥 진짜 대박이에요. 한국 어디에나 있습니다. 신라면이랑도 콜라보하고 밤새워 케이팝 마녀사냥을 다 봤다. 노래 좋다. 케이팝 마녀사냥 볼만해. 가볍고 즐거운 청소년용 팝콘 애니메이션 하이엔딩입니다. 캐릭터 모델링 재밌고 웃음 코드가 어색하고 친근하고 걸그룹 보이그룹 무대도 너무 좋고 보기 좋아서 어스 플레이리스트를 소장하러 갈 거예요. 이 케이팝 마녀사냥은 완전히 웃음소리가 나는 즐거움이다. 노래도 너무 좋다. 감자칩 한 봉지와 함께 보기 좋아요. 여름방학에 동생을 데리고 팝 마녀사냥을 갔는데 지금은 매일 소다팝을 흥얼거린다. 마녀사냥 영화 노래 다 좋아요. 올해 캅 대박곡이 여기 있었군요. 넷플릭스가 현재 가장 많이 시청하는 영화는 케이팝 마녀사냥이고 드라마는 오징어 게임이다. 넷플릭스는 이제 한국 아빠로 버텼다. 케이팝 데몬 헌터스 중국 반응은 칠십 퍼센트 이상이 문화 논란으로 이는 한중 문화 갈등의 연장선으로 보입니다. 다만 젊은 층에서는 중국어 더빙 버전이 더욱 반해서 호평받았습니다. 여기까지 케이팝 데몬 헌터스에 대한 중국 팬들의 반응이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